안녕하십니까. 원장 김원장입니다. 으뜨몬의 베풀장 김원장이 오늘은 전라북도 익산시의 명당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김제평야는 한반도에서 가장 큰 평야입니다. 지평선이 보이죠? 그리고 이 김제평야는 완전한 고을이라는 전주시와 완전한 군인 완주군 앞마당입니다. 한반도에 자연재해가 그렇게 넘쳐나도 전주시와 완주군은 풍수해가 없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완전할 전자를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뒤쪽으로는 호남의 개마고원이라고 할 수 있는 무진장, 무지진안, 장수라는 고산지대가 펼쳐져 있습니다. 그 앞쪽에 거대한 고창에서부터 시작되는 고창, 부안, 김제, 익산, 논산까지 거대한 평야지대가 펼쳐져 있습니다. 이 논산은 예전에 전라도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충청남도가 산이 많고 평야가 없어서 논산을 뚝 띄어서 충청도로 주었습니다. 얼마나 아량이 큽니까? 이 논산시를 뚝 띄어서 충청도로 붙여주고, 원래 평야지대에 사는 사람들은 좀 너그럽습니다. 그리고 이 김제평야 앞에는 새만금 방조제가 있습니다. 한반도에서 가장 큰 방조제죠. 그런데 이서우 선생이나 강증산 선생은 후천 개벽 시기에 이 서해가 30장, 그러니까 90m 정도 융기를 하고 바다는 90m 밑으로 멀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한반도 땅이 두 배로 넓어진다고 그래요. 그러면 중국의 그 드넓은 평야지대인 베이징에서 상하이까지 그것은 다 물에 잠깁니다. 그리고 산동반도는 섬으로 남게 됩니다. 이 서해가 융기하게 되면 바닷물이 일시적으로 이 내륙으로 치고 들어옵니다. 그런데 제 생각에는 이 새만금 방조제가요, 여기에 도시를 만들기에 지어진 것 같지 않아요. 이 거대한 김제평야를 보호하기 위해서 1차적으로 서해가 융기하면서 들이닥치는 파도를 여기서 막을 것 같아요. 새만금 방조제가. 그래서 곡창지대를 일정 정도 지켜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 생각이 그럴듯하지 않습니까?
원장 김 원장은 앞날을 내다보는 능력은 없습니다. <laughs> 그냥 아주 신비로운 대명당 터를 7초 안에 찾아낼 수 있는 능력은 있어도 미래를 보는 눈은 없지만 그래도 현안은 있어요. 아마도 나중에 이 새만금 방조제는 김제평야를 보호하는 훌륭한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제가 오늘 익산시에 숨어있는 대명당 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이 익산시입니다. 조금 더 확대해 볼까요? 김제평야가 워낙 커서 이렇게 평야지대의 도시가 이렇게 들어섭니다. 그것도 두 개나요. 논산까지 하면 세 개지요. 시티가 큰 도시가 이렇게 세 개가 들어서는 곳이 김제평야입니다. 여기 익산시입니다. 예전에 1위 대폭발 사고가 있었어요. 1위역. 그때 이름이 1위였습니다. 여기 1위 여자고등학교도 보이죠? 근데 그때 그 폭발 사고 이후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1위를 익산으로. 참 잘한 결정이에요. 평야지대를 음으로 보면 산은 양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이 평야지대에 익산이라고 하는 산을 이름을 썼기 때문에 훨씬 훌륭하죠. 음양의 조화가 이루어진 지명입니다. 그렇다면 1위에 1위 역 사고가 있었던 1위역이 여기입니다. 지금 익산역이죠. 이 근처에 명당터가 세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어느 아파트 단지에 명당터가 한 곳이 더 있습니다. 그래서 익산시에는 명당터가 네 곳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단지 안에는 마이너스 10의 대음혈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것까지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렇다면 이 익산역이 있는 이 근처에 이쯤이 대명당이 세 곳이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릴 수 있는 것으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드디어 떴네요. 자, 이곳이 익산에 존재하는 명당터입니다. 익산 이 도시가 큰데 네 곳밖에 없어요. 근데 세 곳이 이곳에 다 명당터가 집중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시장입니다. 이 부분이 호암마트 넷이라고 하는 어떤 그 마트가 있고요. 그 마트 옥상입니다. 이게 주차장이 옥상에 있는 거예요. 여기에 혈이 들어 있습니다. 익산에 시 안에 있는 4개 중에 3개가 이곳에 모여 있는데 특이합니다. 혈판이 하나가 아니고 큰 혈판 하나에 명당터가 두 곳입니다. 보세요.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시장인데 아주 명당시장이에요. 딱 혈판에 앉았습니다. 이게 마우스를 그리니까 예쁘게는 안 그려져도 이해하세요. 시장의 2층 옥상입니다. 이게 주차장이고 이 구조가 혈판입니다. 그리고 시장 건물 앞에가 또 작은 명당터입니다. 이게 또 건물이 앉아 있어요. 그리고 이곳은 주택입니다. 여기가 주택으로 보이시죠? 이게 주택터가 이렇게 앉아 있는데 실제로는 이 주택터 밖으로 명당 혈판이 앉아 있어요. 이렇게 주택보다 더 넓게 앉아 있어요. 각각 별도의 명당터입니다. 신기하죠? 이 정도 범위면 하나의 혈판이 형성될 가능성이 높은데 익산 시내 중심부에는 유일하게 명당이 혈판, 큰 시장 혈판과 주택 혈판 두 개가 있어서 이 세 개가 유일합니다. 익산시에서는. 그리고 어느 아파트 단지에 두 동이 명당터에 앉아 있습니다. 한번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신비로운 익산시의 명당 혈판과 명당터 군락을 보셨습니다. 그러면 아파트 단지 하나를 또 보여드릴게요. 이곳은 사실 익산시에 있는 아파트인데 우리 정혜원님, 아주 대단한 여장부이신 그 정혜원님이 알려준 겁니다. 이 아파트 명도 말씀을 못 드리고 동도 말씀을 못 드립니다. 왜냐하면 이게 설명을 드리면 참 안타깝습니다.
이 아파트는, 이 동은요, 마이너스 10의 음혈입니다. 여기에 사신 분은 대위기입니다. 진짜 이거 큰일 났습니다. 여기 사신 분 대위기. 그런데 땅속에 신비한 게 뭐냐면요, 옆동이 있는데 이 동은 명당터입니다. 딱 명당에 앉았어요. 그리고 아랫동 이쪽에 한 동이 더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 두 동만 표시했냐면 이곳은 그냥 마이너스 1, 2, 3 정도면 사람이 살거나 병들지 않고 편안하게 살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근데 여기는 마이너스 10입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여기에 사신 분은 그냥 죽습니다. 암에 걸리고 뇌졸중에 걸리고요. 우리 고객님에 의하면 여기 사시다가 암에 걸리셨대요. 우리 정혜원님은 수술 받으시고 또 요 집 2층에서는 뛰어내려서 자살을 하고요. 여기서 사셨대요. 그리고 암에 걸리셨고 2층 집에서 남자가 뛰어내리고 자살을 하고, 아, 너무 진짜 안타깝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여기 사신 분은 이 아파트가 어쩌면 전 재산일 수도 있는데 이걸 밝힐 수도 없어요. 누가 음혈에 들어가서 살고 싶어 하겠습니까? 팔리지도 않죠. 그래서 감히 제가 이렇게 어느 아파트인지도 알려고도 하지 마세요. 사람이 병드는 데는 네 가지 이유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첫째는 태어날 때부터 유전적인 취약함을 가지고 태어나는 거고, 두 번째는 심리적 충격을 받는 거예요. 마음이 무너지면 몸도 무너지기 때문에 병듭니다. 세 번째는 환경적인 요인이에요. 주유소 곁이라든가 지하방에서 산다든가 환기를 안 시키는 경우에는 명당 터전에서도 지하에서 살면 암에 걸립니다. 환기 안 시키면 매일 환기시키셔야 돼요. 지하에 사시는 분은. 그리고 폐기물 처리하는 곳이라든가 화학공장 옆이라든가 이런 환경적인 문제가 있는 데서 사시면 건강에 취약해집니다. 이게 전체에 질병에 걸리는, 중병에 걸리는 비율로 치면 10% 20%예요. 이 세 가지가. 그러면 나머지 80%, 90%는 왜 중병이 걸리느냐? 마이너스 4.
음지 음파가 마이너스 4, 3을 넘어서 4부터는 몸이 아프기 시작해요. 그리고 마이너스 8, 90에 들어가면 반드시 중병에 걸립니다. 이런 자리에 살면 남자는 죽어버려요. 3년 정도 있으면 중병에 걸리고 죽습니다. 마이너스 10은. 반음 반양의 터가 있어요. 전라북도 금강 동쪽으로 어느 산맥이 있는데 그 동쪽에는 대부분이 반음 반양의 터예요. 약하지만 마이너스 2, 3 정도지만 양에너지 나왔다가 음에너지 나왔다가 양에너지 나왔다. 그러니 사람이 편하게 살 수가 없어요. 잠을 자면 죽습니다. 대부분의 80%, 90%의 중병은 어디서 오느냐? 이런 데서 잠을 잘 때 중병에 걸립니다. 1년, 2년, 3년 여기서 잠자고 하면 중병에 걸려요. 왜냐하면 잘 때는 수면 상태에서는 생체 에너지가 저차원으로 떨어지고요. 그리고 인간의 방어 기제가 다 풀어집니다. 강호동이도, 천하장사 강호동이도 잠잘 때는 힘 못 씁니다. 그냥 다 풀어져서, 응? 그냥 편안하게 그 물 먹은 종이처럼 그렇게 자는 거예요. 그때 이런데 음지 음파를 맞아버리면 중병에 들어요. 하루 이틀도 아니고 1년 이상, 6개월 이상 맞으면 벌써 몸이 다르게 반응합니다. 그리고 자면서 명당 혈파를 맞으면 세포가 활성화되고 병이 치유가 되고 강한 자리에서는 암이 1년 반, 3년이면 다 나아버립니다. 암세포가 커지지 않아요. 딱 한 달만 살아도. 3개월, 100일을 살면 몸이 좋아진다는 걸 다 느낍니다. 아, 익산의 어느 아파트는 지옥과 천국이 동행을 하고 있네요. 한쪽에서는 지옥을 맛보고 있고 한쪽에서는 천국을 맛보고 있어요. 어떡합니까? 이 노릇을. 땅속의 음양에너지, 음지 음파가 어떤 작용을 하는지 모르는 분들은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려도 이게 진짜야? 이게 긴가? 민가? 대한민국의 수많은 짝대기, 녹슨 깡통 풍수들은 이런 걸 천년이 가도 몰라요. 땅속 에너지를 모르기 때문에 이 대명당 아파트 자리와 대흉지가 같이 나란히 지옥과 천국을 동행하고 있는데도 이걸 어떻게 알겠습니까? 아, 저는 이거 사시는 분들한테 다 말씀을 드리고 싶어도 저하고 인연이 없는 분들의 길흉화복에는 개입을 할 수가 없어요.
저하고 인연이 된다면 좋은 대로 명당터를 찾아드리겠지만 저하고 인연이 없는 분들은 그분의 운명대로 사시는 거예요. 그분들의 운명에 개입할 수가 없어요. 아, 정말 신비합니다. 신비롭고 이 땅속이란 게 엄청나게 신비롭고 잔인하고 용화롭고 허허, 이 노릇을 어떡한답니까? 행복과 불행, 길흉화복이 땅속 음양 에너지 체계에 있다는 것을 누가 알까요? 아시는 분은 다 아시더라고요. 익산시에 있는 이 명당터의 군락을 보십시오. 이게 딱 하나의 혈판이 있을 것 같은데 신기하게도 이 군락을 이루고 있어요. <laughs> 시장에 큰 혈판 하나하고 명당집터가 이렇게 생겼어요. 아, 정말 신비롭고 신비로운 게 땅속 세계 아닙니까? 이 시장, 이 큰 혈판에 이 시장에서 장사하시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하루 종일 일해도 피곤함이 그렇게 쌓이지 않아요. 또 얼른 나가서 장사하고 싶어지는 자리예요. 이게 명당 혈판 때문에 그럽니다. 장사도 잘 됩니다. 이런 데는. 이곳은 보시면 알겠지만 장사도 잘 됩니다. 이런 데는 사람들이 편안함을 느끼기 때문에 장사가 잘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가 무슨 시장이에요? 서동시장이네요. 서동시장. 서동시장 입구 딱 여기서부터 우측으로 가 명당 혈판이요. 요 건물 하나 보이시죠? 어딨노? 요 화살표가 여기 있다. 요 건물 직전까지, 경계까지 이 호암 마트넷 딱 끝지점까지가 명당 혈판의 경계예요. 이 서동시장 좌측 벽에서부터, 입구 좌측 벽에서부터. 이 창고형 매장도 대단히 장사가 잘 되고 큰 돈을 벌 자리입니다. 그리고 앞쪽은 공사 중이다 멈춰 있는 이 자리를 마이너스 음지 음파가 나오는 자리입니다. 어떻습니까? 익산시를 한번 이렇게 실제 지명으로 한번 명당터가 어디 있는가를 다뤄보니까 이 큰 익산시에 명당 혈판과 명당자리가 네 군데밖에 없어요. 방금 보여드렸던 시장, 그리고 명당주택 2개, 그 다음에 어느 곳에 있는 아파트 두 동의 명당과 음혈 아파트. 아, 나 진짜 음혈 아파트 가서 주민들한테 거기 사시지 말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제 성격상. 근데 어떡합니까? 저하고 인연이 없는 분들의 길흉화복에는 개입하면 안 됩니다. 행과 불행이 종이 백지장 한 장만큼 가깝군요. 여러분, 8, 90%의 질병은 땅속 음지음파에서 걸린답니다. 이 사실 명심하세요. 부디 부디 명당자리, 명당 혈파가 나오는 명당자리 꼭 마련하시기 바랍니다. 지옥과 천국이 백지장 한 장 차이네요. 구독을 안 눌러주신 분들은 음지음파를 맞을 수도 있답니다. <laughs> 그냥 한번 눌러주세요. 눌러준다 해도 제가 지금 유튜브에서 뭐가 잘못돼서 돈을 1원짜리 한 장도 못 받고 있답니다. 이걸 좀 수정을 하고 고쳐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됩니다. 이거 석 달 동안 고생하고 있지만 어쨌든 구독, 좋아요는 생각날 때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